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 이 시간 말씀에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9절 20절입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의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욕이 있음이라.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해산하는 수고로 사랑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지난주일 모유전도법으로 유명한 엄호섭 장로님께서 저희 교회에 오셔서 전도부흥 집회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요즘처럼 자기중심적이고 남들을 돌볼 겨를이 없이 분주한 세상에서 엄마가 아기에게 모유를 먹이며 키우듯이 전도 대상자들과 새신자에게 어머니의 사랑으로 보살펴줘야 한다는 말씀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모유를 먹이는 엄마의 사랑 정도가 아닌 해산하는 수고로 형제자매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첫째, 영혼을 잉태하여 마음속에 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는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생명이 잉태됩니다. 요한복음 1장 3절 4절은 이 창조의 섭리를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생명의 씨앗은 어머니 태 안에 잉태되어 10개월의 성장의 시간을 갖습니다. 태아가 자라면서 차츰 인간의 모습을 갖춥니다. 그리고 인간의 형체가 완전하여져야 출산이 시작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자녀가 됨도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 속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고 해산하는 수고를 하기까지 잉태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는 요한일서 5장 12절에서도 강조하는 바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때문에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게 하려면 인간적인 사랑이나 친밀한 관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롭게 거듭남에 생명의 빛으로 심어줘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는 베드로전서 1장 23절이 말씀하시는 생명잉태의 원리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둘째, 해산하는 수고로 새 생명을 얻습니다. 어머니의 산고는 출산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신을 출산하는 어머니로 비유하는 바울의 고백은 세심히 읽어야 합니다. 임신할 당시에는 형체를 갖추어지지 않았다가 기간이 차면 완전한 모습으로 자라나며 이제 엄청나게 큰 어려움을 거쳐 태어납니다. 그리스도라는 씨가 영혼 속에 떨어지면 조금씩 성장하는데 그것을 품은 어머니가 산고를 겪는 동안에는 위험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 출산의 어려움은 태아에게 자양분을 공급해 주어 죽지 않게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는 사망이냐 생명이냐를 다투는 시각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이 바로 생사가 맞닿는 새 생명의 해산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은 십자가에서의 해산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셋째, 해산하는 수고 이후에 양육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1절은 해산의 수고는 아기 탄생으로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생사를 다투는 해산의 수고를 거쳐 아기가 세상 밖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이는 그 아이를 부지런히 먹이고 가르쳐 그리스도의 충만한 성숙함으로 인도하는 새로운 산고의 시작입니다. 마가복음 4장 7절에서 예수님은 뿌려진 씨앗이 결실을 맺지 못하는 위험성도 경고하십니다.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의 어머니와 같은 마음이 전해집니다. 내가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세상에서는 지식을 가르치는 많은 선생님들이 있지만 참 부모는 생명의 열매를 맺도록 훈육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이제 복음 전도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코로나 이후 다시 만남의 장이 열림은 그리스도의 씨를 뿌리고 잉태하고 해산하고 양육하는 새로운 생명의 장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산하는 수고를 감당하는 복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지금까지 말씀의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였습니다.
CBS.